아, 안녕하세요. 방송 시작했습니다. 오늘 할 게임 무료로 풀렸더라고요. <laughs> 이 게임이 원래 원래 무료였던 걸로 기억은 하는데 안드로이드 게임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게 스팀에 생겼더라고요. 스팀에. <clears throat> 그래서 한번 직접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할 게임 유열 유양 유열 유희왕 듀얼 링크스. 자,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잠깐 조금만 쉬는 시간을 가지고 잠깐만 쉬는 시간을 가지고 이제 그 뭐야 제가 이제 또 투네이션을 열었어요. 투네이션을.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제 돈으로 제 따귀를 때리실 수 있어요. <laughs> 이제 돈으로 제 따귀를 때리시면 어, 제가 매우 좋아합니다. 어, 투네이션 링크를 이제 그러면은 열어놔야겠네요. <laughs> 자, 어, 아, 아, 잘못 보냈다. 잠깐만요. 아, 자, 오늘 할 게임 유희왕 듀얼 링크스입니다. 아, 이거를
유희왕 듀얼 링크스.
와, 이거를 하게 될 줄 몰랐네요. 근데 아까 전에 화면이 안 나왔는데 지금 잘 나오네요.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자, 방송 시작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아이고, 왜 카톡 소리가 들리지? 카톡 소리 꺼놨는데. 아무튼 다시 끄, 꺼놓고. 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유희왕, <clears throat> 유희왕 듀얼 링크스. 원래는 핸드폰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친구들이 핸드폰 게임 하는 걸 봤는데, 어, 생각보다는 잘 구현한 것 같아요. 게임 자체를. 게임 자체를 잘 구현했고, 스토리가 있는 게임으로 기억을 해요, 제가. 그래가지고 아마 해보면 좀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대결 시작. 우하하, 유희. 내가 널 이기면 <laughs> 듀얼킹이라 불러라. 처음부터 카이바 나오네요. 카사장님 나오네.
자, 덱에서 카드를 뽑아라.
오, 음성 나와.
카이바,
유희 목소리가 유희 목소리네요. 그 뭐야, 구자영 성우님 맞나?
난 질 수 없어.
어, 캐릭터 선택이 가능하네요. 카이바 선택이 가능하고 어둠의 유희 선택이 가능하네요. <laughs> 오, 선택이 가능해. 오, 주인공은 유희니까 뭐 유희로 할까요? 유희왕이니까 일단은 유희왕이니까 유희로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유희로 해야 되나? 아니면 카이바로 해야 되나? 근데 인생은 돈이죠. 저는 카사장님처럼 돈을 많이 벌고 싶습니다. 그럼 카이바로 해야 되나? 어, 어떻게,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네요. 카이바로 할지 아니면 유희로 할지. 자, 일단 고민을 하다가, 아, 그래도 인생 한방이지. 저는 카사장님, 카사장님으로 가겠습니다. 이게 근데 카사장님 한다고 해서 좀 나쁜 거는 없겠죠? 뭐? 저는 푸른 눈의 백룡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아, 게임 소리가 좀 큰 것 같아요.
우리가 만나는 곳에 언제나 결투의 태풍이 몰아칠 거다.
잠시만요. 게임 소리 그럼 좀 줄여볼게요.
영원히! 카이바, 내가 널 쓰러뜨리겠어.
<clears throat> 근데 이에스씨가 안 먹네?
듀얼! 내가 할 차례야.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이에스씨가 안 먹네요. 잠시만요.
내 차례는 끝이야.
이거를 어떻게 해야,
내가 할 차례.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은, 일단은 진행을 하다가 옵션이 나오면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일단 카드 뽑기 드로우.
고!
어, 드로우. 켄타우루스 공격력 천삼백, 천삼백구십. 와, 이거 되게 옛날 카드네?
아, 카드를 뽑아요, 옵션이. 이게 옵션 아니야? 아닌가? 이에스씨. 이에스씨로 안 되네?
자, 나오너라.
일반 소환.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아, 라이프가 삼천이네요? 몬스터를 사용해서 공격하세요. 아, 예.
간다, 배틀이다!
battle phase로 바꿀 수 있구나.
어디 맛 좀 보시지. 몬스터로 공격!
이제부터가 진짜야!
아, 뭔가 좀 열혈 느낌 나네요.
차례를 마치겠어.
내가 할 차례야! 내 차례는 끝이야.
자, 간다!
<laughs> 목소리 봐.
내가 할 차례!
네 차례는 이제 끝이구나.
더!
어, 푸른 눈의 백룡. 아, 이 카드 있으면 다 이기죠. 이 카드 있으면 전부 다 이기죠. 아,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좀 귀찮다. 한 번에 선택 안 되나?
나의 자존심, 나의 영혼을 이어받은 신복! 나와라, 푸른 눈의 백룡!
어, 멋있어. 아, 진짜 멋있다. 오너라, 푸른 눈의 백룡. 아, 이게 공격력 삼천짜리 카드인가요?
간다, 배틀이다! 푸른 눈이여, 저걸 산산조각 내라!
어, 이렇게 해서 어둠의 유희를 잡았네요. 튜토리얼이라 좀 쉬운 것 같아요.
졌지만 후회는 없어.
튜토리얼이라 좀 쉬운 것 같고,
난 널 쓰러뜨리고 모든 것을 정상.
뭐 저거 이겼다고 뭐 정상에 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엑스에스 준비 중. 플레이어의 이름을 입력하세요. 자, 언제나처럼 박차향으로 하겠습니다. 언제나처럼.